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수학은 원래 간단해야 했습니다. 러시아 인구는 우크라이나보다 약 네 배 많습니다. 푸틴은 대규모 병력을 투입해 우크라이나 방어선을 무너뜨리고 특별 군사 작전을 끝내는 것만 하면 됐습니다. 이 공식은 예전에 러시아에 효과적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큰 희생을 치르며 러시아의 전쟁 공식을 깨뜨려 푸틴의 전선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 일이 러시아에서 일어난 이유는 영상 후반에 설명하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푸틴의 전쟁이 러시아 군대에 얼마나 잔혹했고 또 계속해서 잔혹한지 보여주는 주요 통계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통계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시아군에 얼마나 큰 소모를 줬는지 보여줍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한 달 동안 아프가니스탄 십 년 전쟁의 두 배 병력을 잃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고기 분쇄기로 매달 러시아 군인 약 삼만 오천 명이 소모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는 드론 부대 이니셔티브 발표 중 우크라이나 군인들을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해당 자리에서 이천이십오 년 러시아 사망자가 매달 크게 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티비피 월드는 추가 세부 사항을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 사망자가 작년 한 달 일만 사천 명에서 삼만 오천 명으로 늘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부상자, 포로, 탈영병까지 포함하면 젤렌스키 주장대로 러시아군이 정체 상태에 이른 셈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젤렌스키는 러시아가 한 달에 최대 사만 오천 명을 잃지만 사만 사만 삼천 명을 동원한다고 했습니다. 사만 삼천 명 중 십오 퍼센트가 탈영했으며 부상자도 있습니다. 우리의 드론 기술과 운용자들 덕분에 러시아군의 성장이 멈췄습니다. 드론 운용자들이 핵심이며 젤렌스키는 이들이 우크라이나 내 러시아군 사망자 대부분의 책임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 다른 충격적인 통계로 우크라이나에서 사망한 러시아인 중 팔십 퍼센트가 우크라이나 무인 항공기에 희생됐습니다. 이 소형 살상 무기들은 너무나 정밀하고 강력한 폭발력으로 공격하고 있어서 러시아가 이를 막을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참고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목표물에 대한 공격의 팔십 퍼센트를 드론으로 수행하고 있다는 내용의 영상을 저희가 공개했는데 이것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양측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다루고 있습니다. 이 통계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그 영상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러시아가 한 달 만에 우크라이나에서 아프가니스탄 전쟁 전체보다 더 많은 병력을 잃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심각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공유할 두 번째 통계는 러시아에게 상황을 훨씬 더 악화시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젤렌스키는 러시아가 한 달에 최대 사만 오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십이월 우크라이나 드론 조종사들이 러시아 군인 삼만 오천 명을 사살했다고 전했습니다. 숫자가 이상해 보여도 맞는 판단입니다. 러시아의 전사자와 부상자 비율은 심각해 푸틴의 전쟁 계산이 맞지 않는 큰 이유입니다. 전통적으로 전쟁 중 군대의 사상자 비율은 부상자 세 명당 일 명이 사망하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숫자는 근거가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전사자와 부상자 비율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비율은 기본적인 척도이지만 현대 전쟁과 의학 발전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새 전략과 의료 절차로 현대 군대는 전사자와 부상자 비율이 더 유리해졌습니다. 아프가니스탄 분쟁 당시 미국은 부상자 열 명당 사망자 한 명, 미 해병대는 십삼 명당 일 명으로 더 낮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 강국 중 하나로 여겨지는 러시아는 적어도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보였던 일 대 삼의 비율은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비율에서 너무나도 멀리 떨어져 있어서 러시아는 부상자보다 훨씬 더 많은 병사들이 사망하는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초기 몇 년간은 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봄까지 러시아는 이 차 세계대전 때와 비슷한 일 대 삼 비율을 대략 유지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장비의 강력함을 고려했을 때 이것은 결코 좋은 성과가 아니었습니다. 러시아는 훨씬 더 나은 비율을 보여야 했습니다. 일 대 삼 비율을 유지해 푸틴의 계산이 맞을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결국 부상당한 병사는 부상이 영구적인 장애가 아니라면 언젠가는 전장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동원된 신병들과 계약 병사들까지 이 복귀 병력에 더하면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손실을 계속 보충할 수 있는 상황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우크라이나에 엄청난 압박을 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봄부터 러시아에게 모든 것이 잘못되기 시작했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러시아의 전사자 대비 부상자 비율이 점점 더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점차적으로 그 비율은 이 대 삼 그리고 삼 대 삼까지 악화되었습니다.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말이 되자 현대 군대라면 기대할 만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러시아는 부상자보다 사망자가 더 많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러시아 사망자는 전체 사상자의 오십육 퍼센트였고 부상자 열 명당 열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것을 부상자 다섯 명당 사망자 여섯 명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지만 어느 쪽이든 러시아에게는 끔찍한 소식입니다. 젤렌스키가 러시아의 손실이 지속 불가능하다고 밝히자 러시아는 이를 더 가혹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푸틴은 숙청되지 않은 크렘린 충성파들과 둘러앉아 영상 초반에 언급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왜 이런 일이 러시아에 일어나는가? 러시아 군대의 전반적인 무능함과 필연적으로 사상자를 초래하는 소모전 전략에 대한 의존을 차치하더라도 전사자 대비 부상자 비율이 이렇게 나쁜 데에는 두 가지 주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아마도 예상하셨을 겁니다. 바로 우크라이나의 드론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진행되는 동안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우리가 목격한 것은 드론이 우크라이나에서 가장 효율적인 무기로서 포병을 대체했다는 사실입니다. 순수한 숫자만 놓고 봐도 우크라이나의 드론은 러시아군에게 항상 존재하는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크라이나는 최소 이백오십만 대의 드론을 생산하고 연말까지 사백오십만 대까지 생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젤렌스키의 지적대로 드론은 포병보다 정밀하고 치명적이어서 러시아군을 기록적으로 사살하고 있습니다.
오해 마세요. 우크라이나 포탄이 러시아 병사에게 맞으면 그 병사는 피투성이가 됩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크라이나가 지적하듯 포병에서는 드문 일입니다. 더 흔한 일은 포탄이 근처 땅에 떨어져 폭발하며 파편이 퍼지는 것입니다. 이 파편은 위험하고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탄 파편이 치명상보다 부상을 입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드론은 특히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군 사망에 많이 쓰는 First Person View 드론의 경우 매우 다릅니다. First Person View 드론은 파워 대신 정밀성을 선택합니다. 물론 이 드론들의 폭발물 탑재량은 더 적지만 포병보다 제작 비용이 저렴하고 목표물까지 직접 조종해서 날릴 수 있습니다. 고정밀 공격은 목표물 사망 가능성을 높입니다. 그 정밀함에 우크라이나가 보유한 엄청난 수의 드론을 결합하면 포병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적을 사살할 수 있는 상시적인 위협이 탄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크라이나가 파괴한 목표물의 팔십 퍼센트가 드론으로 제거됐습니다. 드론은 우크라이나에서 기존 포병 임무까지 수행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포병이 병력과 차량 이동 억제에 주로 활용됐습니다. 방어군이 침략군을 유인하는 주요 요충지를 겨냥하는 포병 전술은 포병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전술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여전히 이런 목적으로 포병을 사용하고 있지만 드론들도 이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포병의 표적이 된 위치에 몰린 러시아 부대는 First Person View 드론의 폭격까지도 감당해야 합니다. 포병은 공포와 일부 사상자를 낳습니다. 드론은 더 정밀하게 접근해 파편에 살아남은 부상 러시아 병사도 선택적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렇게 많은 러시아 병사들이 사망하고 사망자와 부상자의 비율이 이렇게나 불균형한 두 번째 이유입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만약 여러분이 이런 군사 전략에 대한 통찰을 즐긴다면 꼭 더 밀리터리 쇼를 구독해주세요. 저희는 매일 이런 일들을 영상으로 분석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장이 드론으로 가득한 것은 단순히 더 많은 병사가 정밀 타격으로 사망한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부상자 후송도 엄청나게 어려워졌습니다. 이는 예를 들어 포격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병사들이 동료들에게 구조되기보다는 진흙 속에 버려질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크라이나는 타격용과 정찰 드론을 효과적으로 조합해 배치하며 정찰 드론은 러시아군의 개활지 움직임을 추적 기록하는 데 뛰어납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군 이동을 파악하면 즉시 타격할 수 있습니다. 초기 타격 후에도 정찰 드론은 계속 감시해 우크라이나의 신속 대응을 돕습니다. 러시아가 부상자 구출을 위해 대피팀을 보내면 이는 러시아 인력에 치명적입니다. 이 상황의 심각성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우크라이나의 드론 확산은 골든 아워라고 불리는 중요한 시간을 잠식합니다.
군사 용어에서 골든 아워란 병사가 부상을 입은 후 생존 가능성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 의료시설로 신속히 후송되어야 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우크라이나 드론 때문에 러시아군은 골든 아워 개념이 약해졌고 구조팀이 신속히 부상자를 이송할 수 없게 됐습니다. 구조팀은 우크라이나 드론 장벽에 틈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하며 그 전에는 부상자를 돌볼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러시아가 부상병을 후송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매분, 매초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변화 전에도 러시아는 후송을 잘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메두사는 러시아 군의관들이 구할 수 있었던 병사들이 우크라이나 참호와 진흙탕에서 죽어가고 있다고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의 말을 들었다면 그런 사실을 알 수 없었을 겁니다. 국방부는 구할 수 있었던 부상으로 사망한 병사들의 사망률이 이천이십삼 년에 단 영 점 사삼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의료 지원을 받았지만 결국 사망한 병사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국방부 의사들은 구할 수 있었던 병사들이라는 다른 기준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에 치료 가능한 부상으로 사망한 러시아 병사들 중 최소 오 점 이 퍼센트는 어떤 형태의 의료 지원도 받지 못한 채 사망했습니다. 문제는 치료받은 병사 중 영 점 삼 퍼센트만 사망했지만 러시아 사망자 오 점 이 퍼센트가 치료를 못 받아 사망한 점이 후송에 문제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의 드론과 무관합니다. 일부 우크라이나 군은 러시아가 병사 후송을 못하는 장면을 직접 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에스프레소 글로벌은 우크라이나 국가방위군 제십삼 작전여단 참모 하사키릴로 두치코와 인터뷰 에스모 했습니다. 그는 적군이 개활지 한가운데 누워있는 전사자들을 수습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더 말씀드리자면 러시아군은 부상자조차 제대로 후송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부상자들은 스스로 죽거나 우크라이나 방위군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터치코 외에도 이 개념을 지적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워싱턴 포스트 기사에서 짐 게리티는 우크라이나 병원에서 치료 중인 부상 러시아인 방문 경험을 썼습니다. 반전은 게리티가 만난 이들이 모두 쿠르스크 폭발에서 살아남은 평범한 러시아인들이고 군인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우크라이나 점령 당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점령 정착촌을 포격했고 그곳 주민들은 자국의 공격을 겪었습니다. 게리티가 만난 환자 중 한 명인 루드밀라라는 여성은 자신이 집에 앉아있을 때 머리 위로 비행기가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잠시 후 큰 폭발로 지붕이 무너져 그녀는 잔해에 갇혔습니다. 그녀의 아들은 갇히지 않고 우크라이나 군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루드밀라는 구조되어 국경을 넘어 우크라이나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그녀는 우크라이나 군인이 없었다면 우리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러시아 국민들은 적국과 동료들에게 더 많이 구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러시아 대피 문제가 재부각됐고 우크라이나 드론으로 더욱 방해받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올해 병사들을 희생시키는 것을 실수 아닌 전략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러시아는 소규모 병력을 우크라이나 마을에 몰래 침투시키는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이 전술은 병사들이 전투선을 넘어 우크라이나에 자리 잡고 증원군이 올 때까지 기다려 그 지역을 점령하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 증원군이 오지 않거나 와도 탱크나 장갑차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러시아는 소련 시절 비축분을 지나치게 소모해 결국 침투 전술에 의존하게 됐습니다. 이제 침투조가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보세요. 만약 그들이 우크라이나 방어선 뒤에서 부상을 입는다면 러시아의 구출팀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크라이나가 드론으로 제거하지 않고 포로로 잡아주기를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러시아가 그 어느 때보다 빠른 속도로 병력을 잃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망자 대 부상자 비율이 바뀌어서 이제는 부상자보다 사망자가 더 많아졌다는 점도 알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한 명확한 질문은 이것이 러시아 병력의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서 병력이나 전투 능력을 더 늘릴 수 없습니다. 능력으로 볼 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드론에 잃는 병사들은 최소한 전투 경험이 있는 인원입니다. 그 경험이 우크라이나 방어선에 대한 자살 돌격일 수도 있지만 다른 병사들은 우크라이나 방어체계나 러시아의 향후 계획 등 특수한 정보를 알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드론이 병사를 제거하면 그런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러시아가 대체 인력으로 투입하는 병사들은 종종 전장에 한 번도 나가본 적 없는 신병들입니다. 전투 경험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식과 기술을 신병에게 전수할 병사들이 공격 중 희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병들은 가르쳐주는 이가 없으면 더 잘 죽습니다. 러시아는 악순환에 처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투입된 보충병 집단이 이전 병력보다 더 빨리 전멸합니다. 수치상으로도 러시아의 상황이 그리 나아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우크라이나에서 병력 우위를 유지해왔지만 이제 러시아의 손실이 징집 인원을 앞지르기 시작했습니다. 키예프 인디펜던트는 러시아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십만 구천 명을 징집할 계획이라고 십이월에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 달에 삼만 사천여 명으로 우크라이나가 십이월 사살한 러시아군 삼만 오천 명보다 천 명 적습니다. 기억하세요. 이 숫자는 사상자가 아니라 전사자 수입니다. 따라서 러시아의 징집 목표는 매달 사망과 부상으로 잃는 병사보다 최대 일만 명 정도 적은 병력을 충원하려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달 러시아군 오만 명 전사를 목표로 했습니다. 이 목표가 달성되면 러시아의 징집 규모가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손실을 감당하기 위해 군대가 다시 한번 버티고 있지만 푸틴의 군사적 계산은 더 이상 맞지 않습니다. 유럽 외교관계위원회 European Council on Foreign Relations에 따르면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 내내 이어진 러시아의 인내 신화가 무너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위원회가 지적하듯이 푸틴이 자신의 병사들의 피로 치른 이 엄청난 대가는 아직까지 특별히 인상적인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키이우는 이천십사 십오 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영토 칠 퍼센트를 점령한 후에도 국제적으로 인정된 영토의 약 팔십 퍼센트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씨에프알에 따르면 이후 러시아가 추가로 점령한 영토는 십삼 퍼센트 약 십일만 육천이백육 킬로미터입니다. 러시아 전선에 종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는 아직 붕괴하지 않았지만 수치들은 병사들의 사망이 증가하며 러시아군이 위기에 처했음을 보여줍니다. 우크라이나 전투선의 죽음의 들판에는 무엇이 기다리는지 모르는 신병들만 계속 투입되고 있습니다. 푸틴은 소모전 전략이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끝없는 손실과 압박은 지속될 수 없고 우크라이나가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푸틴의 마지막 기대는 서방이 그를 구하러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지에 대해서는 저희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러시아의 세계 최강국 이미지에 대한 우크라이나의 타격 분석을 더 보시려면 The Military Show를 구독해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